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군대에서 제대를 했는데 팔십사 년도에 다시 음악을 하고 싶어서 막 고민하던 때가 있었습니다. 그 무렵에 이제 그해 겨울에 이 곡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밴드 연습을 막 하고 있을 때 광조형을 만나갖고 그때 이제 그룹 앨범을 내려고 준비할 때라 그룹에는 좀 안 맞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서 광조형한테 이 곡을 드렸었죠. 노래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? 네! 오늘 오신 분들이 거의 뭐 저보다 조금 젊으신 분들인 것 같은데 뭐 다 사십 대 후반이신 것 같아요. 거의 대부분. 네. 이 노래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. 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. 얼마나 큰 소리로 함께 하실 수 있는지. 하실 수 있죠? 네! 나의 모든 사랑이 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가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 있는 건 아닌지 알겠지요. 좀 작으신 것 같아요. 조금 더 크게. 시간은 멀어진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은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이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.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안길 곳이 어디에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다 함께. 저 여린 다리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픔 그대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떠나던 비틀거린 내가 안길 곳이 어디에. 자, 이쪽만.